Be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울릉도 사동리에 위치하고 있는 울릉도 라마다 호텔 현장입니다.
of peace beyond a fight. You have dreamt of war.
해당 현장은 지하 2층, 지상 13층 규모로 패밀리 타입까지 다양한 평형대로 261호실이 조성 예정에 있고 이미 착공과 더불어 2023년 8월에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I'm a pain, I know, tearing things to bits and pieces.
해당 사업지는 전세대가 오션뷰를 확보한 동시에 기존 울릉도 숙박시설에서 볼 수 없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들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만족감을 더했으며 개별 등기는 물론 1가구 2주택과 무관할 뿐만 아니라 부동산 비규제 지역으로 전매 제한 또한 없습니다.
Lay off the stupid game.
천혜의 자연 경관을 갖추고 있어 누구나 할 것 없이 한 번쯤은 가보고 싶은 신비의 섬 울릉도일 텐데요. 울릉항 준공과 더불어 2025년 울릉공항이 완공 예정에 있어 앞으로 울릉도를 더 빠르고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네요.
Sun is setting fast.
이제 전용 7.5평 유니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rew up without a scar, just living my life with no big
거실 쪽을 보자면 전체적으로 폭넓은 거실과 주방은 아니지만 손님 2인 3인이 숙박하셔도 괜찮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myself. I'm much less happy. Back in the days I used to dream
옷장과 함께 그 아래쪽에는 금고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not everyone judging me,
주방을 보시면 일반 숙박시설과 달리 취사가 가능한 곳입니다.
though it hurts
편리하게 요리를 할 수 있으며 기본 옵션으로는 적당한 크기의 냉장고가 제공되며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open. It just gives them right.
전기 쿡탑과 싱크 수전 등 별도의 추가적인 비용 없이 무상 제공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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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I wanna stay Wide open. Can't stand to hear more today. I'm gonna lock my door and stay inside away until I'm safe again.
이곳은 욕실인데요. 일체형 비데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To understand where it went wrong. Always believe that nothing good in life is free, but it's overwhelming how people can
모든 객실에서 울릉도의 ocean view와 더불어 여객선 크루즈선 2025년 비행기 이착륙 장면 또한 볼 수 있다 하니 라마다 울릉을 선택할 수밖에 없겠네요.
wide open. 'Cause if I shut down, it just gives them right. I wanna stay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울릉도 투자의 첫 번째 랜드마크 1억 후반대 생활형 숙박시설로 2023년 8월에 입주 예정되어 있으며 울릉도 천혜의 자연환경과 올해 9월부터 1200석 규모의 크루즈선 취항, 2025년 울릉공항 개항으로 울릉도 접근의 용이함을 담은 라마다 울릉입니다.
wanna be where I'm safe and sound. Don't wanna care about.
끝으로 세계적인 브랜드답게 울릉도 라마다 호텔 계약자들에게 2년 동안 총 분양가 6% 확정 수익 보장과 더불어 중도금 60% 무이자 지원, 연간 15박 무료 숙박 등 다양한 혜택들이 주어진다 하니 이 현장의 분양가나 샘플하우스에 대한 자세한 상담이나 문의는 위 번호를 통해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